부안 수성당 적벽강 노을길 마실 삼 코스. 꽃 여행지로 많이 찾는 곳이에요. 풍경도 멋있죠. 주차 공간은 넓지는 않은데 그래도 차가 들어올 만은 해요. 오는 길이 좀 좁고 비좁고 어렵긴 해도 주차 공간이 있으니 보람되네요. 노을길 구간 안내. 총 저게 몇 킬로야? 상당히 길죠? 적벽강 풍경. 와, 멋있다. 땅 바로 앞부터 풍경이 펼쳐지고 있어요. 우와, 코스모스야? 쭉 가? 보면 이렇게 들어가서는 안 되는 구간이긴 하지만 길을 이미 내어놨어요. 부담 없이 들어가서 찍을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. 자, 보세요. 길이 그냥 아주 그냥 찬란하게 펼쳐집니다. 아, 예쁘다, 예쁘다. 좋다, 좋다. 남친은 산을 배경으로 한 사진이 좋대요. 그래서 저 뒤에 산을 같이 찍어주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부안 서포터즈 활동하면서 변산반도에 와 있는데요. 우와, 저 앞에 코스모스가 피어 있어요. 날씨도 너무 좋다. 여러분, 부안에 오시면 지금 유채꽃과 함께 코스모스가 피어 있어요. 글쎄. 우와. 샤스타데이지 생각하고 왔는데 이색적인 풍경이 더 아름답게 남는 것 같네요. 무슨 꽃을 싣고 있는 걸까요? 아, 풍경 너무 시원하고 좋다, 그치? 좋은 날 잘 온 것 같아요. 꽃이 가까이서 봤을 땐 좀 시들시들한 편이긴 해도 그래도 멋진 바다 풍경과 잘 어울리지 않나요? 거기 서 있어라! 내 남친 다양한 포즈를 잡아보거라. <laughs> 이게 다리를 잘라야 되네. 보니까 아래쪽이 나오면 좀 약간 휑해. 그치? 저희는 수성당도 함께 갈 거예요. 와, 저기 바다, 저 사이로 비치는 바다 너무 예쁘다. 예쁘다. 유적지 효녀심청이 등장하네요. 가볼까요? 성당은 마실길 초입에 있고 쉬어갈 수 있는 원두막이랑 어, 이건 뭔가요? 제단 비슷한 느낌이 무언가도 있고 건물 쪽으로 가볼게요. 건물 안으로는 이런 풍경이 제사도 지낸다고 하네요. 어, 분위기.
음, 아름답지요. 예술. 잠시 휴식할 수 있는 공간들이 다양해서 좋네요. 또 펼쳐지는 부안 바다 풍경도 너무 예뻐요. 저 멀리 이도가 보입니다. 됐어, 이제 와도 돼. 수성당을 지나 다시 마실길 쪽으로 나와봅니다. 어? 바닷소리와 함께 펼쳐지는 이 풍경 참 좋구만요. 짜라라라, 풍경이 참으로 좋구만요. 짜라라라. 바다 풍경 너무 멋져요.
먹방하는.
이런 <laughs> 너무 간단해서. 부안엔 벌써 코스모스가 폈어요. 바닷길, 바닷길 너무 예쁘다. 아, 꽃 풍경 예쁘다. 와, 풍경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아, 예쁘다, 예쁘다. 정말 좋다. 내 남친 꽃반지 하고 있는 거 맞느냐? 이상한데? 짜라란. 그러게 좋다. 여기 좋은데?
이 의자 아니야.
응, 그렇네. 오, 완전 좋아요.
역시 벌써
적벽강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런데 다리 상태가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내려와서 바라본 풍경입니다. 와, 여기 부안 해변가는 언제 봐도 멋있어요. 진짜 해외에 부럽지 않은 풍경. 좋다, 그치? 그럴까요? 가볼까요? 뭐 어느 장소에서든 다 포토존이에요.
좋구만요. 누가 더 빨리 나나 한번 볼까? 아, 예쁘다. 안녕, 잘 가. 파도가 너무 멋있죠? 저쪽에 사람들이 보여요. 와, 바람도 적당하게 불어오니 참 좋다. 오, 파도 시원해. 시원해. 아, 너무 좋다. 좋은 날 잘 온 것 같아요. 파도도 적당하니 잔잔합니다.